자, 요번에 이제 인클라인으로 진행을 하는 걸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각도 같은 경우는 제가 임의로 그냥 한 30도 정도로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각도를 어느 각도로 해도 틀린 운동이 아니니까 다양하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각도로 진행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이 되는지 얘기를 해드리면, 일단은 똑같습니다. 벤치프레스처럼 발바닥을 전체적으로 다 붙이고, 그 다음에 엉덩이 붙이고 허리 띄고 등 붙이고, 자, 턱을 당겨서 그대로 잡아주고 그대로 끌어옵니다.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가 고정이 될 수 있게끔 손을 살짝 틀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힘이 이렇게 발생하지 않게 수직선상으로 올려주신 후에 그대로 이 각도에서 내리시면 닿는 부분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 각도를 더 올리게 되면은 훨씬 더 위쪽에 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각도에서 내린 다음에 다시 밀어주시고, 내리고 밀고, 내리고 밀고, 내리고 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하신 뒤에 얘를 붙여서 내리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주시면 이제 가슴이 아까 전에는 처음에는 이렇게 중간이었다면 조금 조금씩 위로 올라와서 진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